저는 토지주들의 피해를 없애고 토지주의 이익을 극대화하여 민간 개발보다 더 토지 보상을 보장하는 토지주 참여 공동개발 방식과 일조 원의 이익을 시민들에게도 돌아갈 수 있는 시민펀드 방식의 시민참여형 공공개발을 제안합니다. 시민 여러분, 김포시에는 지금 수많은 개발이 우후죽순 펼쳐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나진지구 도시개발 사업을 비롯한 그 일대 지역 사업입니다. 감정동, 북변동을 비롯한 지역 약 오십칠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나진지구 사업은 이공삼오 김포시 도시기본계획이 공개되기도 전에 토지 작업을 시작하고 열람직후 곧장 일 차 제안서를 김포시의 모 업체가 제안서를 접수해 이 사업 부지가 시가와 예정용지로 반영된 정보가 사전 유출되었다는 의혹부터 수십억 원 거래설까지 각종 소문이 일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 개발지는 구 시가지와 신도시를 잇는 마지막 남은 노른자위이자 접근성이 뛰어난 곳입니다. 각종 문화시설 등을 유치하여 신도시와 구도심의 모든 김포시민들의 활동의 중심지로 만들 수 있는 토지 이용가치가 뛰어난 지역입니다. 이 같은 중요한 토지 이용가치는 무시하고 아파트 구천여 세대를 짓는 개발 계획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김포시민 여러분, 구천여 세대가 이곳에 입주했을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교통난을 비롯해 온갖 혼란을 야기할 것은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우리는 삼천여 세대가 입주한 걸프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사례에서도 확인했습니다. 가장 빠른 인허가로 의혹을 샀던 이곳 역시 시민들에게 유용한 번듯한 시설 하나 남기지 않은 채 사업자는 수천억 원 이익을 챙겨갔습니다. 저는 선거대책위 내에 시민참여 공공개발 티에프팀을 구성하겠습니다. 제가 김포시장에 당선되면 김포시의 미래가치를 제대로 반영하여 시민이 참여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공공개발로 신도시와 구도심을 잇고 모든 시민들의 축제의 장소가 되도록 이곳을 만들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 더불어민주당 김포시장 예비후보 정왕룡.